여기로는 뭐 잡으면 되니까. 아, 이러면 여기 장군이 또 아파갖고 궁을 아마 틀어야 될 것 같고요. 이거 안 먹어요. 안 먹고 이렇게 둘게요. 아, 요렇게 둔다. 아끼똥인가? 어? 야, 이거는 뭐 안 먹죠? 안 먹고 보겠습니다. 이분 포항 사시는 고수분으로 알고 있거든요. 제 제자분하고 많이 두시더라고요. 자, 한 수 배우겠습니다. 자, 만화가고요. 그 다음에 찾기를 열고, 그 다음에 궁을 내리고 칼을 어디서 닫아야 되더라? 이렇게 닫겠습니다. 그러면 귀마까지 나가고, 귀마 나가도 되나? 아하. 자, 일단은 면상장기 한번 더 볼까요? 이거 수비를 해주고요. 상이 나오는 장기를 두셨네요. 닫고, 아, 요거는 요렇게 수비를 해줘야겠네요. 그 다음에 차가 두 칸 들어서는 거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차가 일단 두 칸 들어설게요. 여기가 일단 맥인 것 같아서. 아, 바꾼다. 좋아요. 일단은 쫓아볼까? 그러면 이 차가 어디로 가? 여기에 포다리가 없기 때문에 이쪽을 좀 공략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아, 마가 먼저 나가고 나서 둘 걸 그랬나? 어? 그래도 제가 이걸 나가면은 이걸 어떻게 지켜? 이걸 올릴 수 있어요. 같이 넘겨서 양차를 걸 수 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뭐야? 일단 피하면 올린다. 뭐 마상대 하죠. 뭐 차가 한 칸 피해야겠네. 자, 뭐야? 요거는 내가 먹어줘야 되나? 먹고, 네, 여기 끼겠습니다. 잠깐만요. 여기 장군을 보고 있단 말이야? 마가 나가서 여기를 쫓는다.
좋아요. 마가 나가서 쫓으면, 아, 그러면 밀어도 될 것 같네. 일단 포가 지금 놀고 있으니까요. 그럼 포를 뒤로 넘긴다. 뭐 둘 수 있겠네요. 아니면 요렇게 두는 수도 있었네. 뭐 지금은 이게 더 적당했던 것 같아요. 이 포가 이쪽으로 넘어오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어서. 네, 이걸 때리고 먹을 때 포로 차로 잡진 못합니다. 이 장군이 있기 때문에 마가 진출할 수도 있긴 있어요. 아, 그렇지. 지금은 이렇게 가지는 수가 정답이 되겠죠? 지금 또 살을 또 못 올리네요. 그렇다면 다음 수로 제가 여기 포 달라고 오는 수가 성립이 된다. 저는 이렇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. 초에서 지금 둘 게 없어요. 그죠? 뭐 두지? 아, 지금 또, 아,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은 포를 달라고 한번 가볼까요? 가면은 아마 차가 가서 묶어 놓을 수 있어요. 이쪽에 그 포장군이 있으니까 여기 가는 수가 있습니다. 여기 가갖고 멱을 막으면서 다음 수로 마가 이렇게 뜬다. 아니면 이 포가 이렇게 넘는 수도 있네. 포가 이렇게 한번 넘어볼까요? 그러면 여기로 오나? 아, 근데 여기서 이제 포를 잡긴 하는데, 어? 뭐야? 이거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갈 데가 없네. 장군을 친다. 자, 일단은 여기 포 달라고 한번 해볼까요? 여기로는 뭐 잡으면 되니까. 아, 이러면 여기 장군이 또 아파갖고 궁을 아마 틀어야 될 것 같고요. 이거 안 먹어요. 안 먹고 이렇게 둘게요. 자, 뭐 기껏해야 상장 있으면 사 맞고 넘어오면 이거 먹으면 되고.
아, 요렇게 둔다. 악기똥인가? 악기똥인가요? 그러면 또 이렇게 둘까? 아, 아니다. 그냥 뭐, 아, 아니다. 잠깐만요. 그냥 말을 먹었어야 됐나? 이렇게 주기가 싫지? 뿔을 걸고,
10초 남았습니다.
어? 야, 이거는 뭐 안 먹죠? 안 먹고 보겠습니다. 궁 있는 데를 위협해야죠. 일리 있어. 어우, 잘 두셨어. 그래도 뭐, 아, 여기 장군이 있구나. 아, 일단은 여기 보겠습니다. 저걸 포를 지키겠다는 거고, 이 산길이 되게 좋네요. 근데 저는 이제 왕이 이쪽에서 조금 안 좋으니까, 자, 이러면은 이제 또 상이 못 뜨게 하면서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여기 마장이 또 통렬해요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러면 이거 잡죠. 이걸 잡고 기물 정리가 대충 되는 것 같아요. 잡고, 아, 어떻게 둬야 되지? 잠깐만요. 마장 친다. 좋아요. 일단은 마장을 치면은 살을 살리기 위한 한 수를 두실 거예요. 여기 잡고, 요거는 뭐 이렇게 막으면 되고요. 서로 먹어달라 이거였는데, 자, 이 상만 어떻게 해결을 하면은 되죠.
10초 남았습니다.
공이 들어가지도 못해요. 이 차장군의 외통이라. 그럼 이거는 잡으면서 장군을 치고, 일단 차를 노리고 있는 근거를 없앴습니다. 야, 나 면상도 이렇게 잘 뒀나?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렇게 두면, 잠깐만요. 장군 쳤을 때 이거 거의 외통 같은데요? 장군 치고 올라올 수밖에 없죠. 그러면 붙는다. 그러면 여기서 피할 수 있는 자리 여기 하나. 근데 먹으면서 통이네요.
10초 남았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뒷수 같은 경우는 이건 무조건 통이에요. 올라왔을 때 뭐 장군 치고 먹을 수 없죠. 지금 X자 보이시죠? 갈 수 있는데 한 군데밖에 없어요. 여기 잡으면 그 다음에 왕이 갈 데가 없어. 궁 밖으로 나와야 돼요. 이렇게 해서 대국이 마무리되는 그런 기보였습니다. 잘 배웠습니다.